어, 안녕하세요. 어, 면접 클래스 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면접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매 회차마다 한 일곱 개 질문을 통해서 제가 직접 질문하고 여러분들이 어, 직접 대답하는 어, 질문은 우리가 일반 면접이 있고요. 뭐 전공 면접, 그리고 이제 직렬별 면접이 있는데 일곱 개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질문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일 분간 어, 본인 소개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Next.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혹시 어, 기억에 남는 어, 아르바이트 경험이나 직장 경험이 있으면 그 경험 위주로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Next.
어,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자신이 어떤 점이 소방공무원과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Next.
네 번째 질문입니다. 본인이 발령받은 센터의 동료들이 본인과 의견을 맞지 않을 때, 의견이 맞지 않는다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Next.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 지금 어, 소방관이 어, 위험하다라는 인식이 많이 있습니다. 어, 부모님이라든지 또 여자친구가 소방관이 되면 위험하다라고 해서 반대가 심합니다. 그러면 본인이 어떻게 어, 대처를 하겠습니까?
Next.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다라면 지금 여기에서 한번 실습 장면을 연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Next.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혹시 어, 면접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면 어, 짧게 어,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답변을 잘 하셨나요? 어, 처음 해보는 거라 바로 답변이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한 어색한 부분도 많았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질문들을 보면 대부분 기출이 되었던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면접관이 보는 키포인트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것을 대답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점수를 맞고 좋은 점수를 맞지 않은 형태가 됩니다. 어, 첫 번째 질문과 세 번째 질문의 경우는 일 분간 자기소개를 할 때 단순한 자기소개보다는 자신은 소방 업무에 적합하다라는 부분을 좀 더 강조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면접관들은 면접 자체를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라 면접자가 진짜 소방에 어울리는지 적합한 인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르바이트 경험이나 직장 경험인데요. 면, 적극적이고 면접자가 또한 성실하게 어, 일을 하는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는 거고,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판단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조직 생활에서 얼만큼 적응할 수 있느냐, 어, 조직의 협동심을 유발할 수 있고 또한 조직에 적응할 수 있냐를 보는 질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소방관에 대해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면접관에게 본인이 얼만큼 소방직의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소방에 대한 지식과 동시에 얼만큼 당황스러운 상황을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고 맞든지 틀린지는 뭐 그건 나중에 문제고요. 아는 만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질문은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율적으로 면접관이 주는 시간이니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중요한 형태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지금까지 면접 클래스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도 우리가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할 텐데 계속 저와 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의문 나는 사항이 있으면 김동준 소방방재 아카데미로 질문하시면 최대한 빨리 적극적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